삼성출판사, 어, 삼성출판사가 뭐 사실 삼성이랑 관련되고 이런 종목은 아니고, 삼성출판사가 이제 그 핑크퐁 아시죠? 핑크퐁. 뭐 핑크퐁, 뭐 이 동화도 읽어주고 뭐 그런 이제 뭐랄까요? 음, 뭐 뽀로로에 버금가는 인기를 가지고 있는, 어, 그런, 어, 애들 캐릭터 친구들이에요. 캐릭터 친구들. 그래서, 어, 애들, 요즘 애들 많이 보는 게 이제 핑크퐁인데, 그 핑크퐁을 만든 출판사가 이제 삼성출판사입니다. 그 최근에 이제 핑크퐁 티비도 하고 그렇던데요. 어, 이 종목이 사실 전고점을 이렇게 이제 치고 난 다음에 주가가 항상 이제 줄곧 빠져왔습니다. 빠져오고 제가 볼 때 지금 여기서 이제 바뀌는 자리 같은데 흐름이요. 어, 지금 이제 분봉으로 우리가 한번 보면 이 만 육백 원 자리가 상당히 이제 의미를 두는 자리입니다. 사실 의미를 둘 수 있는 자리고요. 어, 앞에서, 어, 여러 번의 이제 저항에 갇혀 있던 움직임 자체를 요번에 다시 한번 더 돌파를 해서 뚫어내는 그런 형국에 놓여 있고, 앞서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만 오백 원, 만 육백 원 요 자리가 사실 요 기업 입장에서는 깨지면 안 되는 자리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하락을 크게 한번 줬고 또다시 하락을 또 크게 주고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인데, 지금의 업황에 대한, 어, 방향성을 고려를 한다면 충분히 지금은 돌파가 가능한 자리가 아닌가, 어, 그렇게 유추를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나쁜 자리는 아니고 충분히 시세적인 부분에서 다시 추가적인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을 하고요. 어, 그 부분은 뭐 주봉과 월봉상에서의 이 큰 거래량 자체가 저는 큰 뭐랄까 열쇠가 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는 좀 더 적극적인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가격대라고 보고, 그래서 여기 삼성출판사 요 만 육백 원 자리는 공략 가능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몇 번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삼성출판사가 괜찮습니다. 지금 자리가 충분히 단기적으로 공략이 가능한 자리라고 판단해서 그래서 그냥 말씀을 드립니다. 음.